네, 안녕하세요. 마련입니다. 오늘 마인크래프트 한번 PVP 한번 해볼 텐데요. 오늘은 뭐냐, BJ인가? 어제 유튜버 새우튀김님과 그리고 제 친구와 함께 해볼 거예요. 안녕하세요, 새우튀김님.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아직 제가 공식 유튜브에는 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이제 곧 할 예정입니다.
네, 안녕.
네, 그냥 스티브 친한 친구입니다.
안녕. Hi. 좋아. 아, 나는 그럼 진영 정해주세요.
스티브는 가명이고요.
마이 빨강.
네, 저는
난 파랑.
저 블루. 아, 그래, 네가 블루해.
내가 할 거야.
그럼 나는 예, 노랭이.
노랭이?
응.
그럼 여기서 상자 있지?
응.
상자에서 아이템 꺼내. 이거 참고로 날카 100에다가 그런 거다.
응.
상자에서 아이템을 꺼내라고?
응.
아야.
빨리. 어이! 어? 얘도 맞나? 아.
준비.
아직 상자에서 아이템을 꺼내지 못했다.
어. 말 그대로 이건 한방 싸움이야. 오케이?
아, 이거 왜 안 옮겨지냐? 아, 됐다.
이거 한방 싸움이야. 오케이? 이거 뭐냐, 여기 동굴 안, 여기 동굴 안에 있어. 야,
사다리 타고 내려가?
응.
니 진영 가라.
알았어, 알았어. 내 진영이 어딘지 까먹었어. 어?
저기요, 빨랑 가세요.
나 이쪽인가? 이쪽이겠지.
이거 어떻게 입냐?
이 맛있어 보이는 새우튀김 주제.
갑옷으로 이거 어떻게 입는겨?
이 맛있어 보이는 새우튀김 주제.
아하.
응? 이 맛있어 보이는 놈아.
<laughs> 그럼.
칭찬인지 욕인지. 나와주세요.
어디로 가?
여기 밑에 있어요.
그냥 나가 이제?
응. 아직 나가지 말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밑에, 뒤로, 뒤로. Back back.
사다리 타고 내려가?
Yeah, yeah.
그런 걸로 없군.
시작해요?
준비. 아, 조준하지 마세요.
아, 네, 알았어, 알았어.
준비.
아, 잠깐만, 잠깐만.
시작.
뭐야, 깜짝.
피 엄청 달걸?
그냥 조준했군. 야, 이렇게. 시야를 가리고 있다.
어, 뭐야? 아, 뭐야, 뭐야. 나 왜 안 쳐졌지?
피 엄청 달죠?
응.
오, 물로 껐다. 야, 이. 아니.
<laughs> 야,
물로 꺼져, 근데. <laughs> 물로 근데 바로 꺼져.
저기요.
네.
평화협정 맺죠.
저요?
평화협정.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잠깐, 타임.
타임이고 뭐고, 씨.
아, 저 평화협정 맺죠.
치사, 아, 아니, 치사.
이거 먼저 평화협정 안 맺자 그랬어.
아, 야, 평화협정, 평화협정.
선방을 했잖아, 선방을.
어, 콜.
아, 나 죽으면 리스폰 못해.
어.
아, 왜? 아, 그런 게 어딨어요!
아, 이겼다.
아, 니마!
야, 죽으면 리스폰 못하잖아!
저기요, 가위바위보. 아이, 리스폰 했어.
아니, 죽으면 리스폰을 못하잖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응.
아.
어, 됐다.
가위바위보 하세요, 둘이.
네?
둘이 가위바위보 하세요.
네, 가위바위보 할게요.
빠랑해, 너희.
기다려봐.
지금 저희 만났습니다.
아, 진짜.
아, 너 왜 왔어?
어, 오면 안 돼?
아이템 먹었냐?
아니, 아직 먹고 있어.
응, 그래?
응.
너희들 가위바위보.
응?
두 분 가위바위보 하세요.
네. 안, 너 어디 있어?
너 진짜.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그럼 너 예토전생. 응.
잠깐만, 나 어떻게 나오지?
수고?
어떻게 나오죠?
<laughs> 수고. 야, 한 번만 했는데 바로 죽음.
응. 준비.
근데 저 못 나오겠어요. 아, 점프맵.
준비.
니마 어딨어?
시작.
저기. 아, 싸운 거예요?
예, 예토전생이에요, 당신은.
나 힘의 포션 안 먹었는데? 오씨.
외부인.
아.
<laughs> 외부인.
저기요, 외부인 왔거든요?
외부인도 물리치시오.
응.
엉, 죽었다. 아니, 무슨 아이템이 있어야지.
니마 어딨어요?
가만히 있자. 저쪽이 없더랬지?
야! 죽어라! 어딨어? 뭐야? 너 사라짐, 갑자기. 야!
야. 아, 잠깐, 잠깐 불 좀 끄죠, 서로.
에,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진짜.
네, 자, 서로 불 좀 끄죠.
진짜. 아니, 아직 때리지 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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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오케이.
진짜 타임, 진짜 타임. 잠깐만, 잠깐만.
시작!
준비, 아, 뭐야.
얏!
아이씨. 그런 게 어딨어요.
나는 치사하다.
나름 치사극.
야, 점프! 아! 뭐야, 나 귀소 본능인가?
기도 본능 뭐냐?
샤샥. 점프!
어, 뭐야, 불.
샷! 헛!
아니, 서로 불 좀 끄죠? 어?
이 사람 좀 죽일까요? 같이?
아, 잠깐, 왜 저를 때려요? 불 좀 끄자니까요?
네, 님 죽어, 아, 네, 님 죽으세요, 너님.
저요?
네, 님 죽으세요.
아씨. 나 왜 서버와 연결이 끊어지?
아, 뭐야. <laughs> 나 근데 죽이고 끝났어, 어차피. <laughs>
이거 아닌데? 나 왜 이상한 거 들어가지, 계속? 이거, 씨. 성당, 나나나나. 들어왔죠.
됐다.
응? 나 여기 있냐? 나 왜 여기 있냐?
<laughs> 죽으세요.
나 왜 여기 있냐?
니마, 죽으세요. 이제 죽어. 네, 수고했어요.
이런 썩을.
이런.
이런 썩을. 이런 썩을 놈을 봤나?
썩을 놈? 죽을래요?
넌 아주 됨.
니마 어딨어요?
뭐야, 씨. 이런 밀란이면 유령길이구만.
말해야지다.
아, 여기.
뭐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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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헛, 따. 나이스. 뭐야, 안 죽었네. 따, 헛.
아, 찍었짱. 올라오세요. 엔딩 찍어야 돼요.
네, 잠깐만요. 저 지금 올라가고 있고.
저기요, 지금 이 사람 <laughs> 갑옷 입고 출동하고 있거든요.
니마 어디 있어요?
어서 오세요.
점프 샷!
아니,
윷!
도착!
<laughs> 왜 나? 뭐야, 이 상자?
나도 몰라요.
아, 엔딩 찍읍시다. 이쪽 가운데로 오세요.
네, 오세요, 니마. 제 님, 저 님 죽이고 올까요?
아니요, 그냥 오세요.
네. <laughs> 죄송해요, 실수.
아니, 저한테 왜 그러세요?
이제 한 놈 죽여도 돼요?
아, 됐다. 불 껐다.
아니요, 죽이지 마세요.
아, 알았어요.
엔딩 찍죠.
네.
이렇게
빨리 오세요.
나의 불 붙음?
막인해냈습니다. 네, 승리는 새우튀김님이 승리하게 되었네요.
야, 뭐야, 나왜 못 들어감? 나왜 못 들어감?
새우튀김님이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나왜 못 들어감?
<laughs> 너 왜 안 들어가지냐?
이렇게 오늘 PVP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얼딩님과 함께 할 생각입니다.
네, 아, 오늘은
어때요? 어때요? 소감이 어떠세요? 이긴 소감은?
아, 이긴 소감은 아, 완전 끝내주죠. 내가 원래 PVP를 못하거든요.
아, 그렇군요. 아, 나 진짜 못하나 보네, PVP는.
네.
뭐냐, 어딨지, 내 친구?
저기 스티브님.
기다리세요.
빨랑 오세요. 갑옷 입고 올 생각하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니마 다 보이거든요.
빨랑 오세요.
나 투시예요.
네.
다 보여요.
뭐냐, 진 소감은 어떠세요?
꼴등 하셨잖아요.
네? 아, 뭐야!
<laughs> 꼴등 하셨잖아요.
야, 왜 죽여! 씨!
죽이지 마세요.
<laughs>
죽이면 밴입니다, 이제부터.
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왜 빨리 안 오세요?
이씨.
아, 당신이 죽었잖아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근데 거기 위에 뭐 있어요?
또로로로로로로로.
위에 뭐 다시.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자꾸 갑옷이 새로 나와요?
갑옷 64개씩 있었어요.
아, 근데 칼은. 아, 칼은 없었구나, 그래서.
일로 와요.
네, 제가 가겠음.
진소감 말씀해 주셔야 되는데.
네.
잠만 기다려줘.
어? 나 이상한 거 났어. 아, 진소감 물어야 돼요. 빨랑 오세요. 뭐요?
<laughs>
샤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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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라락.
제가 한번 맞춰볼게요, 너님. 나이스!
오케이, 잘함. 어?
<laughs> 나이스.
뭐지? 아니, 좀 엔딩 좀 찍자! 엔딩 좀 찍읍시다, 좀.
아. <laughs>
이제 미쳤네요.
공으로 떨어졌다는 건 누구냐?
저기, 진소감은 어떠신가요?
네, 아주 더럽네요.
네, 더럽죠?
아,
일로 와, 씨. 겁나 빡치네.
저기요, 이제 엔딩 찍어야 돼요.
양마님아, 내가 뒤에 있는 8년치
네.
아, 잠깐 때리라고!
8년치 같은 놈 죽일까요?
아니, 왜 때려!
아니요, 그만하시고요. 제발 엔딩 좀 찍읍시다!
<laughs> 그러도록 하죠.
저 인간 때문에 엔딩을 못 찍잖아.
이렇게 PVP 막이 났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회에 뵙죠.